배우 함소원과 중국 스타인 진화의 러브스토리가 화제됐습니다. 함소원은 현재 예비 부모로서 신혼을 만끽하고 있는데 눈물겨운 고충이 많았다고 했습니다. 실제 함소원과 진화는 18살 나이차가 났는데 진화의 끈질긴 구애를 받았다 말합니다. 그러면서 노산과 결혼 반대를 극복하고 가정을 이루었다 고백하며 화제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까지 여성분들에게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있습니다. 바로 결혼과 남편에 관한 것입니다. 자신의 사주에 남편 복이 있는지 없는지 여부에 대한 관심도가 가장 높았습니다. 남편 복의 기준과 우선시하는 조건도 각자 다르기는 합니다. 그러나 공통적으로 평균적으로 역시 돈이 많아야 하고 직업도 좋아서 능력이 좋아야 합니다. 인물, 애정, 학력, 집안까지 전부 다 따져서 보는 분들도 계시는데 대체적으로 돈입니다. 그래서 돈이 많은 경우를 좋은 남편 복이라고 하기는 합니다. 남성들의 경우도 처복의 기준이 달라지고 있는 추세인데 처복에 관해서는 다음에 기회가 되면 천천히 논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함소원의 사주가 이런 설명이 가능한 사주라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소원의 경우 생년월일은 분명한데 음력인지 양력인지 헷갈립니다. 음력과 양력을 살펴보면 양쪽 가능성이 다 있어서 헷갈립니다. 사주의 특징이나 남편 복과 결혼운에 음력의 사주나 양력의 사주나 공통점이 부합해서 충분히 설명이 가능한 명반이기 때문에 음력과 양력 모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성들이 오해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성에게 관은 남성이고 남편을 뜻하고 남자 그 자체입니다. 그런데 관은 정관과 편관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주 자체에서 정관은 존귀함을 뜻하기도 하고 치우치지 않고 상태를 의미해서 정관을 더 좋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확실히 일률적으로 단편적으로 관의 기륭을 논하자면 편관보다는 정관이 남편 복에 더 유리한 것은 맞고 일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정관이니 남편 복이 더 있고 편관이라 해서 남편 복이 떨어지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모양새와 형태를 자세히 살펴봐야 합니다. 우선 남편 복이 있는 사주에 부합하기 위해서는 관이 분명해야 하고 뿌리도 내리고 손상되지 않아야 합니다. 그래서 관을 손상시키는 상관이 없는 것이 유리하고 상관이 있더라도 서로 다투지 말아야 합니다. 또 인성과 상생하여 관인 상생이 되어야 유리합니다. 여성이 관인 상생이 반듯하면 현모양처입니다. 인성은 여성에게 있어서 남성의 애정, 그러니까 남성 남편의 사랑을 뜻합니다. 가정을 지키는 기운도 의미하니 가정을 지키는 데 유리합니다. 참고로 남성이 아무리 조건이 완벽하고 좋아도 지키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리고 부부의 자리 일주 역시 안정된 것이 유리합니다. 함소원 사주의 경우 음력 사주나 양력 사주나 배우자 남편의 글자, 관이 사주에 분명하고 뿌리도 튼튼합니다. 정관에 해당하고 관인 상생도 잘 되는 사주입니다.
음력 사주의 경우는 남편의 글자가 나와 합의되어 유정한데 일주 배우자의 자리에 장생으로 뿌리를 내립니다. 그리고 관인 상생을 이룹니다. 가정과 부부의 자리가 합의되고 안정되어 있습니다. 이러면 연애운이 나빠도 결혼운이 좋습니다. 또 한 가지 음력 사주나 양력 사주나 배우자를 봄과 여름으로 쓰고 있고 장생이나 관록이랑 같은 기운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면 조건부에 있어서 연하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연상보다 연하의 운이 더 좋다고 할 수 있는데 다르게 연상을 만나도 연하처럼 절개 사는 사람을 만난다고 보면 되십니다. 간혹 함소원과 같이 조건부가 맞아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성을 전제로 예측을 하면 잘 맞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남편의 글자가 분명하다 못해 뿌리도 튼튼하고 손상되지 않고 부부 자리까지 합의되어 유정한데 상생하니 결혼운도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남편의 경우 조건부가 모든 것을 충족한다고 봐도 됩니다. 관인 상생에 해당하기 때문에 돈과 직업도 출중하니 능력이 좋은 사람이랑 만날 가능성이 매우 농후한 사주입니다. 그리고 애정운도 상생과 합의되기 때문에 좋습니다. 금전, 직업, 인물, 애정, 성격까지 충족이 되는 조건부가 됩니다. 여성이 이런 사주를 가지고 태어나면 상당히 유능하고 능력이 출중한 남성과 인연이 생깁니다. 즉 남성이 따르는 사주라고 봐도 되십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정확하게 결혼할 상대와 몇 살 차이가 나고 어떤 나라 사람인지 국적이 무엇인지 이목구비 눈, 코, 입은 어떻게 생겼는지 이 부분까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예측할 수 있는 범위를 뛰어넘는 영역이기 때문에 사주로 보는 것도 한계가 있다는 것을 알고 인정해야 합니다. 그런데 마치 이런 사람을 만나게 될 것이다 하는 식의 통변은 근거도 없고 맞지도 않고 설사 맞았다고 해도 설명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그래서 모든 현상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 사주팔자라는 것을 뛰어넘는 영역이 바로 업, 즉 카르마도 있다 보니 모든 것을 다 설명하려고 만능의 도구로 인식하면 안 됩니다. 대표적으로 시대의 흐름과 사회 시스템과 문명과 문화의 차이, 그리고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후천적인 영향도 고려해야 합니다. 자기 역량도 있기 때문에 사주로 다 설명하려고 하면 그때는 사주 명리학은 더 이상 학문이 아니라 사이비가 될 수 있으니 저와 같은 사주 명리학자나 상담가는 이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다시 함소원의 사주를 살펴보면 음력 사주보다는 양력 사주가 더 남편 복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식신 때문입니다. 식신은 여성에게 있어서 자궁과 생식기를 뜻합니다. 여성에게 식상은 바로 자식입니다. 남편이 귀인으로 받쳐주고 있으니 이러면 이 사주에 남성이 들어오면 남성이 마치 자궁에 잉태된 어린 아기처럼 변하기도 하고 함소원 입장에서 치마폭에서 남성을 다루는 형태이니 주권도 더 부여받습니다. 달리 표현하면 남편이 신데렐라를 만들어주는 형태라고 봐도 되십니다. 꽃가마를 태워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함소원 같은 사주가 남편 복도 좋고 결혼운도 타고난 사주라고 보면 되십니다. 이런 종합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어야 남편 복도 따르고 결혼운도 좋다고 합니다. 그런데 운세까지 함께 살펴보니 음력사주나 양력사주나 초운수, 그러니까 초년에 결혼운이 들어오긴 했습니다. 사주의 관인상생이 년과 월에 발달한 경우 방해만 받지 않는다면 초운수 즉 빨리 결혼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다만 안타깝게 운세에서 중간중간에 배우자의 애정도 자신의 애정도 변질됩니다. 이러면 상대에게 어떤 확신을 갖지 못하거나 아니면 상대가 믿을 주지 못해서 결혼으로 이어지지 않았거나 혹은 상대가 밀어낸 경우라고 보면 되십니다. 서로 뜻이 맞더라도 결정적인 순간에 흐지부지 될 확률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음력 사주의 경우는 식상이 방해를 하고 양력 사주는 비겁이 방해를 합니다. 식상이 관을 치면 남성에게 싫증은 느끼거나 혹은 싫어지거나 다른 사람이 좋아지는 변심을 뜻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비겁의 방해를 받는 경우는 상대가 다른 여성에게 눈이 맞아 바람을 피우는 형태입니다. 여성 사주의 상관이 발달한 경우나 강한 경우, 비겁이 많은 사주의 경우는 남편 복은 물론 결혼운도 깎아먹는 특징이라고 보면 되십니다. 어떤 사람을 만났는지 왜 그랬는지 전혀 알려진 정보가 없기 때문에 어떤 쪽에 해당한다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운세가 음력사주나 양력사주나 40대까지 남자는 계속 들어와서 분명 결혼까지 생각한 인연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앞에 설명드린 이유처럼 신뢰관계를 제대로 형성하지 못했거나 변심으로 인해 성사되지 않았다고 보면 되십니다. 이루어지는 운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음력 사주의 경우는 좀 계산적이다 보니 고민과 생각이 많고 중요한 순간에 선택을 하지 못해서 흐지부지 될 결실을 맺지 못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좀 기회주의적인 기운도 있어서 결정적인 순간에 머리를 쓴 결과 결정장애의 영향도 있었을 수 있다고 봅니다. 양력 사주의 경우는 현실성이 분명한 사주라서 현실적인 여건이나 조건을 살펴보는 신중한 기운이 강하다 보니 결정적인 순간에 헤어지는 확률도 있었을 것이라고 봅니다. 보내주거나 상대에게 보내달라고 허락을 받고 서로 합의해서 헤어지는 영향도 있을 거라고 봅니다. 어느 것이 맞는지는 함소원의 정보가 부족하기 때문에 잘 모르지만 미래를 전망하면 남편의 사랑은 어떤 사주라도 변함은 없지만 음력보다는 양력의 사주가 좀 더 좋습니다. 자식이 생기면 남편의 사랑이 더 강해지는 구조이니 양력이 더 희망적이고 긍정적입니다. 함소원의 경우는 국내에서 어떤 특별히 눈에 띄는 활동은 없었습니다. 추자현 씨도 그랬는데 두 사람 모두 중국으로 인해 인생이 완전히 바뀐 것을 보면 중국과 어떤 전생이나 업보 카르마에 좋은 인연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배우 함소원과 남편 진화의 사주풀이가 공개된다. 3일 오후 방송되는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세상 어디에도 없는 아내의 맛 이하 아내의 맛에서는 함소원, 진화 부부가 철학관을 방문한다. 아내의 맛에서 함소원과 진화는 역술가를 찾아가 이사와 육아에 대한 미래를 설계하는 시간을 갖는다. 그러나 그곳에서 충격적인 사주풀이를 결과를 듣게 되면서 부부가 동시에 초집중하는 상황이 발생했다는 후문이다. 족집게 같은 역술가가 풀이한 함진 부부의 미래를 어떨지. 그 어느 때보다 함진 부부가 집중력을 발휘한 철학관 방문기가 관심을 모으고 있다. 이와 관련해 제작진은 현실 부부의 생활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함진 부부는 각각 예상치 못한 기발한 생각과 행동으로 제작진을 놀라게 한다며 스페셜한 전개를 펼쳐내는 누가 보아도 찰떡궁합인 함진 부부의 이야기를 지켜봐달라고 말했다. 한편 아내의 맛은 매주 화요일 오후 10시 방송된다. 3일 밤 방송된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아내의 맛에서는 함소원 진화 부부의 일상이 그려졌다. 이날 함소원은 진화와 함께 사주를 보러 갔다. 이에 함소원은 남편이 사업체를 외국에 두고 있어서 걱정된다고 사주를 보는 이유를 말했다. 역술가는 진화의 사주를 풀이하고는 남에게 절대 피해를 주는 성격이 아니다라고 했다. 이를 들은 진화는 복중에 복을 만난 거다라며 뿌듯해했다. 이어 역술가는 다소 소심하다면서 소심한 사람이 성공한다고 진화에 대해 이야기했다. 함소원은 역술가에게 남편 진화에게 경제권을 좀 줘도 되겠느냐고 물었다. 이에 역술가는 원래 돈은 여자가 관리하는 게 좋다고 했다. 그러면서 함소원은 남편이 프랜차이즈 사업을 시작해도 되겠느냐고 물었다. 이에 역술가는 지금 프랜차이즈 사업은 안 맞다. 지금은 방송 활동에 집중하는 것이 좋다고 했다. 또한 함소원은 임신 가능성에 대해 물었다. 이에 역술가는 사주에 아기가 많지는 않다고 함소원의 사주를 풀이했다. 역술가의 사주풀이에 충격을 받은 함소원은 남편 진화 사주에 아이가 많으냐고 되물었다. 이에 역술가는 남편의 사주를 보면 자식이 3명 이상 있다고 했다. 역술가는 함소원 씨 사주에는 관이 없다면서 초혼은 실패할 수 있다고 했다. 그러면서 역술가는 함소원에게 남자 덕이 없다는 거다면서 이런 사주는 해외에 살거나 나이 차이 많은 연상과 연하를 만나는 것이 좋다고 했다.
이어 역술가는 함소원과 진화의 사주 궁합을 보고는 이 정도면 괜찮다고 했다. 이를 들은 함소원은 저도 잘 만났다고 생각하고 있다고 말하며 수줍어했다. 마지막으로 역술가는 함소원과 진화에게 내년에는 싸우고 헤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한다고 했다. 이에 함소원은 매번 고비다라면서 내년에는 떨어져서 살아야겠다고 했다.